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하나님을 하나님임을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과 승리와 또 회복을 허락하여 주실 텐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다 이루신 승리의 역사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누리게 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말씀 속에서 힘과 위로와 만족을 얻게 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참 치료자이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구원자 또한 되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서 참 생명을 얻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그 큐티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두 명의 믿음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팔 장 사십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는 야이로 회당장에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그 자신의 딸을, 딸의 생명을 구원해 주실 수 있나, 있다는 그 믿음과 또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깃을 붙잡으만, 붙잡기만 하면 나을 수 있다는 그 믿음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먼저 회당장 집에 그 회당장을 먼저 만나서 회당장의 집에 가시겠다던 예수님께서 그 가시는 길에 혈루증 앓던 여인을 만나셔서 약간의 시, 시간이 지체되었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딸이 된 그 혈루증 앓던 여인을 만나고 그 혈루증 앓던 여인은 전인격적으로 회복을 받아서 여인에게 평안의 말씀을 그렇게 하셨었는데 그때에 안타깝게 회당장 야이로의 그 평안은 사라지고 말았었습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비보를 그 회당장을 만난 이후 그 혈루증을 앓던 여인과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던 사이에 그 비보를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야이로의 심정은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우선 딸이 죽었다는 마음으로 슬픔과 비통, 자신의 생명을 어떻게 할 수 없는 무력, 또 예수님께서 아, 나랑 함께 가주셨으면 살 수도 있었을 텐데 하는 원망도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딸에 대한 비보를 전한 회당장 집의 사람, 그 회당장에서 왔던, 회당장의 집에서 왔던 사람은 야이로에게 한마디를 더 합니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이제 딸이 죽었으니 그냥 다 버려두고 얼른 와서 장례나 치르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인즉슨 야이로의 딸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의 소관은 뛰어넘었다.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범위는 떠났다라는 그런 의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보를 전한 이 사람은 야이로에게 더 이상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그 선생님이 하실 일은 없으니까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멈추고 어서 집으로 돌아와서 장례를 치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회당장의 집에서 온 사람, 이 사람은 예수님을 일부만 믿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믿고 싶은 만큼 예수님께서 치료는 하실 수 있지만 구원자는 되실 수 없다는, 생명은 살릴 수 없다는 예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도 혹시 이 회당장 집에서 온 사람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진 않은지 오늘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병은 고칠 수 있는 좋은 의사는 되시지만 죽은 사람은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내 생각으로 제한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지 못하시지는 않습니까? 다 이루신 부활의 능력으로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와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시는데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살아가시진 않습니까? 이것은 결국 우리의 불신앙과 이어집니다. 믿으면 구원과 영원한 생명에 이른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지 않고 내 생각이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그 마음, 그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인데, 우리 그 마음을 오늘 이 시간 버리고 구원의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살리실 수 있는 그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고 다 믿으며 나아가는 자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에게 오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의 발 앞에 처음 엎드렸을 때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 우리가 읽은 본문 오십 절에서도 예수님은 계속하여서 그 믿음을, 고치실 수 있는 분이 살리실 수도 있다는 그 믿음을 요구하고 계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이 한마디에 그 말씀을 하시는 것, 이것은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었고 믿음의 촉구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야이로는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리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다시금 믿음을 촉구하시면서 다시금 나를 믿고 의지하여 봐라. 너, 너의 딸에게 구원을 주겠다라는 격려의 말씀을 계속하시면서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리고 싶었던 그 야이로를 다시금 손 내밀어서 다시 일으켜 주셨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그 처음 주님 앞에 엎드렸을 때의 믿음마저도 야이로는 모두 사라져 버렸을 것이고 자신의 집에 왔었던 자의 집에서 와서 그 딸의 죽음을 전했었던 그 자의 말처럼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포기하고 얼른 그 딸의 장례를 치르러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다하시고 그 야이로에게 한마디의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말씀, 이 말씀을 하시면서 다시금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이 없었다면 야이로는 죽은 아이로 인하여서 통곡하는 사람과 함께 통곡하였을 것이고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비웃었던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비웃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연약하고 약해질 수 있는 우리를 채찍질만 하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결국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이 말씀의 야이로는 슬픔과 두려움, 원망의 자리로 그렇게 나아갔었던 것이 아니라 다시 믿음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야이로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하였으며 예수님은 치유하실 뿐 아니라 생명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자신의 딸이 있는 방으로 야이로는 인도합니다. 이 말씀에서처럼 우리에게 또 어, 우리에게 펼쳐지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주님은 이 시간, 이 새벽의 이 말씀의 시간에도 주님을 의지하라고 계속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저앉으려 했던 우리의 다리에 힘을 더하게 하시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며 울며 통곡하는 주변의 소리 가운데 소망을 더욱더 품게 하실 것이고 비웃음을, 비웃음이 가득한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냐고 말하는 그 소리 가운데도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계속하여서 희망의 또 소망의 말씀을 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 두렵고 슬프고 어렵고 문제의 순간 가운데 있을수록 더욱더 다른 것에 손 내밀고 도움을 구하기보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믿음만 가지고 나아갈 때에 이 땅에서 상상할 수 없었던 천국의 일상을 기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역사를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는데, 그 천국의 일상 이 땅에서도 누리면서 우리가 그 천국의 기적, 천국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믿음을 드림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말씀을 들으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고 야이로가 그 예수님을 자신의 집, 딸이 있는 방으로 인도 그 함께 모십니다. 그래서 오십일 절에서 야이로의 집에 이르러서 그 아이의 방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방에 많은 이들을, 모든 사람을 다 초청하지 않으십니다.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와 또 아이의 부모만 들어감을 허락하십니다. 이렇게 다섯 명만을 그 예수님과 함께 들어감을 허락하는 모습을 보고 겔든 휘스라는 신학자는 죽은 자를 살린다는 것을 많은 이들이 보고 그 사실이 많은 사람에게 막 와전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하고, 또 모리스라는 신학자는 소녀가 죽었다가 살아나는데 많은 군중들에게 휩싸여 있으면은 어, 당황스러울 수 있고 수치스러울 수 있고 부끄러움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소녀를 위하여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다 타당성은 있지만 이렇게 다섯 명만이 예수님과 함께 들어갔었던 이유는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이 다섯 사람 외에 다른 이들이 함께함을 이렇게 허락하지 않으셨던 그 이유, 그것은 다른 이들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이 놀라운 사건을 수용할 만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제 주일 설교 시간에도 우리가 원동현 박사님의 수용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고, 좋은 땅과 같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함을 우리가 듣기도 하였는데, 아무리 대단한 기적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것을 수용할 만한 믿음이 없다면 선한 것이 될 수 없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기적에 대한 수용성이 있는 다섯 명만이 놀라운 기적을 맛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도 이 다섯 명처럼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수용할 만한 믿음을 가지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나고 예수님을 더 깊이 이해하는 통로로 그것이 사용되어지며 많은 이들에게 왜곡 없이 바르게 예수님을 전할 줄 아는 그 간증의 주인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되는 자가 되기보다 수용성 있는 믿음으로 사역을 더 멋지게 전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이후 오십이 절에서 모든 사람들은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는 그 장례식의 모습이 펼쳐지지만 예수님은 그 가운데 아이를 위하여서 울지 말라고, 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은 게 아니라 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아이를 위하여서 통곡하고 울었던 이유, 그것은 바로 아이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숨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생물학적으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자가 호흡을 하지 않고 심장은 더 이상, 더 이상 뛰지 않으며 사지는 점점 굳어서 뻣뻣하여지고 대화도 소통도 할 수 없는 그런 죽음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들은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완전한 죽음의 모습을 보고도 예수님은 그 소녀가 잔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보고 잔다 하셨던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극복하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는 사람의 경우 그가 눈을 뜨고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일어나라고 옆에서 말하여서 그 사람을 깨우는 그런 일을 하거나, 또는 너무 깊은 잠에 빠져서 너무 피곤하여서 지치고 힘들어서 그 잠이 잘 깨어나기 어려울 때 흔들어 깨어서 세우면 그 잠을 깨, 잠이 깨어서 일어날 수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도 그저 말씀으로 깨우면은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소녀가 잔다고 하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잠을 극복할 수 있어도 죽음은 극복할 수 없는 존재인데, 예수님께서는 죽음도 극복하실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소녀가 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에서 부활에 대하여서 말씀하실 때도 잠에서 깨어나는 것으로 말씀하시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권세가 죽음의 권세보다 더 크고 신뢰하고 따를만 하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하여서 그 아이가, 소녀가 잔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죽음조차도 예수님께서 깨우시면 일어날 수 있게 하시는 그 부활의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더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예수님의 말씀, 소녀가 반드시 완전히 죽었는데 그 예수님께서 잔다 하신 그 말씀에 그 많은 사람들은 코웃음을 쳐고 비웃었습니다. 아이가 생물학적으로 완전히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분명히 확인을 했을 것입니다. 그, 여, 그 소녀의 코에 손을 대보았기도 했을 것이고 그 소녀가 점점 몸이 차가워지는 것을 그걸 그들이 확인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지 않는 그 사실을 확인했을 것입니다. 죽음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음을 그 사람들은 잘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말씀에 비웃었습니다. 아무리 또 이 시대의 과학이 발달한다 한들 현대사회라 한들 죽음을 아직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경험, 이성, 사실, 반드시 확인한 그, 그 사실조차도 완전히 뛰어넘는 분이셨습니다. 죽음조차도 이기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안타깝게 상식, 합리적인 생각, 내가 확인한 사실, 그것과 어긋난다면 우린 말씀이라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 할지라도 수용하지 않고 가벼이 넘겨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십삼 절의 사람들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비웃을 때가, 코웃음 칠 때가 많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경험과 지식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많은 간증을 들어서 앞으로도 많은 간증을 들어, 들음으로 알 수 있게 될, 될, 될 것이듯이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완벽하게 완전하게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좁은 경험과 생각, 사실을 확인했다고 한들 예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가려져서 그 하나님께서 일하실 역사를 함부로 판단하거나 그 오류를 그 지적하는 그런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 그렇게 그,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해버리는 그런 일들 우리가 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혜 있다 한들 하나님의 미련한 것보다 못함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렸던 믿음을 멈추지 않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죽은 아이에게로 갔고, 죽음을 이기시는 예수님은 야이로의 믿음을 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코웃음 쳤지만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에 보면 죽은 아이의 손을 잡고 일으켜 주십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달리다 굼 하시면서 소녀여 일어나라 하셨을 때 소녀는 그 자리에서 죽은 그 소녀가 바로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잠을 자고 있던 그 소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바로 일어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능력의 주님을 진정 괴롭게 하는 것, 그것은 주님의 손을 의지하지 않고 미리 두려워하고 낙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내 손을 떠나서 그 떠난 일을 마주할 때마다 우리는 말씀을 더 의지하기보다 세상에서 주는 두려움과 슬픔과 낭망으로 하나님의 손, 우리의 힘 대신 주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에 어떤 것을 붙잡을 것이 없나 우리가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때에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소망하고 붙잡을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주님의 손을 더 의지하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능력의 주님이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면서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일어나 평안히 가라 말씀하시면서 영원한 삶을 약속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죽음을 마치 잠자는 자처럼 깨우시는, 간단하게 이기실, 이기실 수 있는 부활의 주님께서, 그 부활의 주님 의지하며 나아갈 때 그 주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고민하고 아무리 씨름해도 안 됐던 그 낙심하고 원망했던, 낭망했던, 슬퍼했던, 두려워했던 문제들조차 문제가 아니었음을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부활의 주님 믿고 의지하며 진정한 회복과 치유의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 그 주님 믿으며 나아갈 때 천국의 삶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오늘의 삶 가운데 미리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 전혀 문제도 아닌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오늘 죽음으로 향하였던, 아니 이미 죽었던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서 진정 생명으로 향해 달려가는 그런 인생처럼 우리의 인생도 천국을 누리는, 죽은 것 같았지만 다시 살게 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사백오십육 장 우리 힘차게 찬송하신 후에 주님 주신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백오십육 장 우리 함께 찬송하실 텐데 그 전 부활신앙 및 성전 건축을 위한 기도 제목.